일본에서만 1억 부가 넘게 팔린 농구 만화 슬램덩크는 한국에서도 전설적인 고전으로 통하는 작품이에요. 이 만화의 명장면과 명대사를 논할 때 시합 중부상으로 빠진 주인공 강백호가 선수 생명을 걸고 코트에 복귀하려는 장면을 빼놓을 수 없죠. 선수 보호 차원에서 출전을 만류하는 감독에게 강백호가 말하죠. 그의 열정에 감동한 감독은 시합에 복귀를 지시하지만 선수 생명을 끊을 수 있는 결정이었다며 훗날 후회하게 됩니다. 누구에게나 영광의 시대 전성기가 있습니다. 슬램덩크의 강백호는 고된 훈련을 버텨내고 재능과 열정을 발산하는 그 순간 내 전성기는 지금이라고 선언하고 있어요. 굉장한 자기애의 표출이자 나르시시즘의 폭발입니다. 우리는 이런 타인의 자기애에 감동을 느끼게 되는데요. 실은 자기애가 우리 모두에게 필요한 덕목이 있기 때문입니다. 인간 내면의 깊숙한 근원에는 자신에 대한 사랑, 자기애가 있습니다. 적정한 자기애는 건강한 삶에 필수적이죠. 그럼에도 우리는 자기애가 부족한 채 살아갑니다. 잘난 누군가를 상징하는 엄마 친구 아들이라는 신조어는 자기 비하에 시달리는 세태를 은유합니다. 자기애나 나르시시즘을 부정적으로 대하는 분위기도 강합니다. 자기애가 강한 이들을 곱지 않게 보거나 인격적으로 문제가 있다는 평가를 내리곤 하죠. 이처럼 자기애의 결핍 속에 살아가는 우리는 간접적으로 남아의 것을 보충해야 하는데요. 여기에 딱 들어맞는 처방이 워너원의 나야 나입니다. 슬램덩크의 명대사 난 지금입니다가 그러했듯 우리에게 영양만점의 자기애 비타민을 공급해주죠. 멋진 멜로디와 결합된 이 노래의 가사는 건강한 자기애를 넘치는 자신감으로 증폭시킵니다. 내 앞에 서 있는 눈부신 상대에게 주저없이 오늘 밤 주인공은 나라고 외치고 있죠. 빛나는 영광의 순간입니다. 나야 나가 표출하는 자기애는 음악이 지닌 나르시시즘의 힘을 제대로 보여줍니다. 음악을 통해 충전된 자기애는 나의 좋은 면들을 일깨워주죠. 철학자 김상봉은 음악을 자기를 연모하는 예술이라고 말한 바 있습니다. 그런 면에서 나야 나는 음악의 본질을 직접적으로 드러내는 노래라고 할 수 있죠. 안타깝게도 워너원은 이제는 해체된 그룹입니다. 본인들의 잘못이 없음에도 불미스러운 사건에 휘말리기도 했죠. 그럼에도 나야 나는 오래도록 누군가의 모범적인 자기애가 되어줄 것입니다. 빛나는 자기애를 노래한 워너원과 동료 연습생들에겐 아무런 죄도 없으니까요.